아, 시편 팔십사 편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 시편 팔십사 편은 성전의 찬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팔십사 편은 시편 이십삼 편과 더불어 시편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은 잘 알지만 시편 팔십사 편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분명히 시편 이십삼 편보다 더 유명하지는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시편 이십삼 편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말만 들어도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몰라요. 특별히 코로나십구 같은 이 어려운 때에 시편 이십삼 편을 가만히 읽어보면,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하나님의 이름, 시편 이십삼 편이 시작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만 들어도 마음에 벌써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시편 팔십사 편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왠지 좀 딱딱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그 말보다는 직접적으로 내게 위로가 되거나 힘이 되는 것을 덜 느낄 수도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만군의 여호와라는 그 호칭 속에 담겨진 의미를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이 세 번이나 나와 있어요. 삼 절에도 한 번 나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팔 절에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십이 절에도 만군의 여호와여. 일 절까지 하면 네 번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의 호칭이 무엇인가? 이것은 성경에 자주 나오는 하나님의 군대, 하늘의 군대, 흔히 천군이라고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은 그 하늘에 있는 천군들을 다스리는, 천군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런 의미가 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수많은 천군들을 마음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하늘에 있는 천군뿐만이 아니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마음대로 다스리죠. 사람들만 다스립니까? 아니, 사람의 힘으로 마음대로 다스릴 수 없는 무서운 맹수까지도 하나님은 마음대로 다스리시죠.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졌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사자의 입을 봉하셔서 사자를 주장하시는, 다스리시는 그런 모습까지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사자와 같은 맹수뿐만이 아니, 우리가 너무 하찮게 생각하는 파리와 같은 그런 아주 지극히 작은 미생물 하나까지라도, 메뚜기 하나까지라도 어디서 그걸 알 수 있어요? 열 가지 재앙에서 알 수 있잖아요. 크고 무서운 맹수뿐만 아니라 지극히 작고 하찮, 사실 작고 하찮기는 해도 파리 하나 다스리는 게 사자 하나 다스리는 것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사자는 가끔 사람들 가운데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파리를 잘 다스리는 사람은 못 봤어요. 하나님은 파리, 이, 뭐 메뚜기 하나까지도 마음대로 다스리신다. 그래도 살아있는 생물을 다스리는 거는 뭐 어떻게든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생명이 없는 무생물을 다스리는 건 이건 정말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때요? 그런 것까지도, 예를 들면 뭐 하늘에서 내리는 눈, 비, 우박, 천둥, 번개, 바람, 파도, 생명이 없는 것들이죠. 그런 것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마음대로 다스리고 주장하시는 것이. 더더욱 놀라운 것은 어때요? 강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까지도 다스리신다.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어요? 다윗의 물맷돌을 보면, 여러분 뭐 다윗이 물맷돌을 잘 던져서 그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 한가운데 박혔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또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죠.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 제자들이 너무 시끄럽게 한다. 좀 조용히 좀 시켜라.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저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저들이 소리 지르지 아니하면 내가 돌들을 명해서라도 소리 지르게 만들 것이다. 뭘 암시하고 있어요? 하찮은 돌멩이 하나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대로 다스리시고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생명이 없는 것, 생명이 있는 것은 물론이요, 생명이 없는 것까지도, 생물은 물론이요, 무생물까지도 다스리신다. 거기서 끝나지 않죠. 생명이 없는 것을 마음대로 다스릴 뿐만 아니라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주시기까지 해요.
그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에스겔서에 나오잖아요. 에스겔 골짜기. 거기에서 마른 뼈들에게 어때요? 살을 입히고 핏줄을 입히고 가죽을 입혀서 생명을 주시잖아요. 살아나게 하시잖아요. 군대를 만드시잖아요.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주시기까지. 뭐 이거는 창세기에도 나와 있죠. 처음 인간을 만들 때 어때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결국 이것은 뭐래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스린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다스리신다. 어떻게 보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세상에 마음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때에 임할 그런 징계, 재앙들 앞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외칩니까? 요한계시록 육 장 십육 절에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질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재앙을 받느니, 하나님께 징계를 받느니 차라리 산과 바위가 내 위에 떨어져서 내가 죽는 게 낫겠다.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자, 그러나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그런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이 되죠. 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그처럼 마음대로 다스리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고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이 시작하는 만군의 여호와여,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다스리시는, 만군이라는 말은 뭐죠? 임금 중에 임금, 세상 모든 임금의 임금, 세상 모든 주인들의 주인, 그런 의미죠. 이 하나님이 어때요? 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 이 의미를 알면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그 말씀에 조금도 뒤지지 않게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이 한마디로서 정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 그러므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는 내가 구하면 들어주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 내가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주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 이라는 의미가 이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라는 그 호칭 속에 다 들어있는 것이. 그래서 오늘 시인도 이 사실을 알고 팔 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여 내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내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 아무리 큰 것을 구해도 다 들어주실 수 있어요. 아니, 제 아무리 작은 이 같은 그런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뭘 그런 것까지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자상하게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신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마지막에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왜? 세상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복이 있죠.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는 복이 있다. 코로나십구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어요. 그 말의 의미는 뭐예요? 그것을 허락하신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는 그 뜻을 찾고 그 뜻을 찾기 위해서 애써야 돼요. 뿐만 아니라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면 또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이. 우리가 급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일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이 뭘까? 이 일 통해서, 이 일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바뀌어지기를 원하시는가? 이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바로 깨닫기만 하면 이 일까지도 하나님이 축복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이 하루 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그 이름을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 의지하고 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진정으로 복 있는 자들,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